아, 여기 있네.
Continue on State Route 786 for half a mile.
어우, 여기도 뭐 완전히 변했네?
<laughs> 변했어?
응.
어.
골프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집을 졌구나.
아, 집을 줬다고? 집들도 오래된 것 같은데?
뭐 여기 뭐 대봐야 뭐 한 10년, 15년.
어, 많이 졌네. 어우, 집 꽤나 많네, 그래도 안쪽으로.
그러게 이거 다 촌구석 이거 별 저기 없었던 데인데 여기가.
1,000 feet,
어, 겉에서 봤을 때는 집도 없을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니까 집이 많어. 골프장이 옆에 있으니까. 아따, 여기구나. <laughs> 골프장이 여기야.
Turn right. Head north.
어디서 저쪽으로
벌써 자리가 없어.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. 저 뭐야, 반바지네 또.
어느 쪽으로 될까?
In 200 feet, turn right. Your destination is on the left.